네, 저의 분석 목표는 심장병 발병 위험을 예측하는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주제 선정 이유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뭘로 가장 많이 죽는지 아십니까? 1위가 암, 2위가 심장병입니다. WHO에 따르면 심장병은 매해 890만 명의 사망 원인이라고 합니다. 심장병 발병 위험 예측이 가능하다면 어떤 것들이 좋아질까요? 위험 환자군을 조기에 식별하고 예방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경제적 이점으로는 의료비용 절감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고, 발병을 예방하고 지연을 가능케 함으로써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고 또 공중보건 전략 수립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한 데이터의 출처는 Kaggle입니다. 우선 제가 집중한 변수들 중에 설명이 필요한 변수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종속 변수로 쓴 심장병 여부는 무무로 표현된 범주형 데이터였고, 흡연의 여부 기준은 평생 5갑 이상 흡연 적이 있나, 음주의 여부는 일주일에 남자는 14잔, 여자는 7잔 이상 음주를 하나, 그리고 각종 질병의 여부는 그 질병에 대해서 의학적 진단을 받은 적이 있나 였습니다. 네, 제가 쓴 데이터인데요. 여러 범주형 데이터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제가 관심이 있었던 흡연 여부나 음주 여부, 그리고 뇌졸중 여러 질병들은 다 yes or no로 되어 있는 범주형 데이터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범주형 변수들 간의 관계 분석을 위해서 제가 관심 있는 변수들의 이제 교차표를 만들고 카이 제곱 통계량을 냈습니다. 카이 제곱 통계량은 관측된 데이터와 예상된 데이터 간의 차이를 측정하는 지표인데, 이 값이 클수록 두 변수 간의 차이가 크다고 합니다. 제 카이 제곱 통계량은 비교적 굉장히 큰 값이 나와서 또 p value도 0.05 이하, 그리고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p value가 나와서 결론적으로 귀무가설을 기각하게 됐습니다. 귀무가설은 일단은 저의 흡연 여부와 심장병 여부가 연관이 있다는 귀무가설을 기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흡연과 심장병 사이에 강한 상관관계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이거는 heatmap으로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는데요. 관측 빈도가 왼쪽, 그리고 기대된 빈도가 오른쪽인데 이 수치들의 차이를 보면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이것도 귀무가설을 기각하는데 뒷받침을 해주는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다른 변수인데요. 뇌졸중 여부입니다. 카이제곱 통계량이 여기도 굉장히 크고 p-value 또한 0.05 이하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해서 귀무가설이 기각하고 뇌졸중과 심장병 사이에 강한 상관관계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음주 여부인데요. 여기서는 p-value가 5.68로 큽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서 귀무가설을 채택을 했고, 그 결과 이제 음주와 심장병 사이에 상관관계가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회귀 분석에 앞서서 범주형 데이터를 이제 no와 yes에서 0과 1로 바꾸는 처리를 하였고요.
분석 변수인 심장병 여부가 변주형이기 때문에 모델 학습에 logistic 회귀를 저는 사용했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변수 중에 유일하게 연속형인 BMI 지수를 분석하기 위해서 일단 odds ratio를 구했습니다. Odds ratio는 해당 변수의 값이 1단위 증가할 때 사건이 발생할 확률이 몇 배 증가하는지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여기 회귀 계수를 구해서 exponential을 했습니다. 그래서 BMI 지수가 1 증가할 때 심장병 발생률이 1.04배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logistic 회귀를 사용한 발병 예측 모델 결과입니다. 여기 정확도, 혼동 행렬, 그리고 분류 보고서로 결과가 나왔는데요. 약 75%의 정확도가 나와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만족스러운 결과였습니다. 이제 0, 그러니까 심장병 없음을 0으로 해서 이 0이 심장병 없음 예측 성공률이 76%, 그리고 심장병 있음 예측 성공률이 74%로 나온 걸 보실 수 있고요. 이게 혼동 행렬 heatmap으로 더 명확하게 보실 수 있는데 여기가 심장병 없음 예측 성공 빈도수입니다. 그리고 심장병 있음 예측 성공 빈도수인데 이제 76%로 제 기준에서 되게 만족스러웠는데 제가 가장 우려됐던 거는 여기가 심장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측을 심장병이 없다고 예측을 한 결과가 그래도 1200개나 있어서 만약에 이 모델로 환자들이 실제로 의존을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직 한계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제가 만든 예측 모델은 심장병 유무를 비교적 평균 균형 있게 예측을 하고 정밀도, 재현율이 약 75%로 일정 수준 안정적이지만 의료 데이터 모델 특성상 정확도가 굉장히 중요하고 환자들이 의존할 수 있는 모델이어야 되기 때문에 오류 패턴과 예측 성능을 개선할 필요가 있고 추가적인 분석과 조정이 요구된다라는 결론입니다. 감사합니다.